제목. 베테랑 트레이더가 밝힌 비트코인 매수 타이밍은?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은 10일 현재 17,500달러대에 거래되고 있다. 이는 지난해 11월 기록한 사상 최고가인 약 69,000달러 대비 75%가량 폭락한 가격이다. 비트코인은 올해 들어서만 63% 폭락했다. 하지만 12만 3천 명의 유튜브 구독자를 보유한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겸 트레이더 톤 페이스는 최근 자신의 채널에서 비트코인이 의미 있는 상승 랠리를 시작하기 전 13% 이상 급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베테랑 암호화폐 트레이더 톤 페이스는 지난달 비트코인은 최근 2년 최저점을 기록한 뒤 해당 가격대를 벗어나지 못하고 너무 오래 머물러 있었다. 이는 어떠한 자산의 가격이 바닥을 칠 때의 전형적인 패턴이다며 하지만 여전히 15,000달러 이하 범위까지 한 번 더 항복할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했다. 그러면서 그는 시장의 바닥이 나오면 완벽한 바닥을 매수할 시간은 단 몇 시간밖에 없다며 비트코인의 진입 기회는 15,000달러 이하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기다렸다가 21,500달러 저항선을 돌파한 이후가 될 수 있다고 분석했다. 앞서 지난달 FTX 거래소 파산 사태가 터진 이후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 아서 헤이즈는 비트코인을 10,000달러에 매입할 준비가 됐다고 트윗한 바 있다.
제목. 가디언 트위터 인수한 머스크, 세계 최고 갑부 자리 잃을 수도.
소셜미디어 트위터를 인수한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조만간 세계 최고 갑부의 자리를 내놓을 상황에 놓일 수 있다고 영국 일간 가디언이 9일 보도했다. 이 매체에 따르면 현재 테슬라의 기업 가치는 머스크가 434억 달러의 거액을 들여 트위터를 인수하겠다고 밝힌 4월 당시의 절반 수준으로 줄었다. 테슬라 주가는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를 밝히기 전날인 4월 13일만 해도 340.79달러에 달했으나 이후 트위터 인수와 테슬라 상하이 공장의 생산 차질 등과 관련한 우려 때문에 추락해 이달 8일 종가 기준으로 173.44달러로 49%나 급락했다. 머스크는 트위터 인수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4월 이후 200억 달러 상당의 본인 소유 테슬라 주식을 매각했다. 로이터 통신은 이에 따라 머스크가 보유한 테슬라 주식은 4억 4,500만 주로 줄었다고 추산했다. 현 시세대로라면 아직도 770억 달러 상당의 테슬라 주식을 가지고 있는 셈이지만 4월 당시만 해도 테슬라 주식 4억 4,500만 주는 1,510억 달러로 이보다 훨씬 많은 가치를 지니고 있었다. 결과적으로 머스크는 세계 최고 갑부의 지위를 위협받을 가능성이 커졌다고 가디언은 지적했다.
실제 이달 7일에는 프랑스 패션그룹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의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이 일시적으로 머스크를 누르고 한때 세계 최고 갑부로 집계되기도 했다고 이 매체는 강조했다. 머스크는 트위터 인수 계획을 밝힌 직후인 올해 4월 캐나다에서 열린 한 행사에서 대중의 큰 신뢰를 받는 공공 플랫폼을 갖는 것은 문명의 미래를 위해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다. 그러나 테슬라 주주들은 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X 등 여러 다른 사업을 벌여온 머스크가 트위터까지 인수하면 테슬라 경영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할 것이란 우려를 보여왔다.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 과정에서 끌어온 고금리 대출을 상환하기 위해 테슬라 보유 주식을 담보로 추가 대출을 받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블룸버그 통신 보도가 최근 나온 것도 테슬라 주가에 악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다만 머스크는 이후 트위터의 거시경제 리스크가 있을 때는 주가가 장기적 잠재력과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만큼 주식 담보대출은 피하는 게 현명하다는 글을 올렸다고 가디언은 덧붙였다.
제목. 고래가 XRP 계속 매집하는 이유. 리플, SEC 소송 지연.
블록체인 기반의 해외 송금 플랫폼 리플의 고유 토큰 XRP는 12월 10일 오후 5시 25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 0.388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이는 24시간 전 대비 0.81% 하락한 가격이다. 시가총액 7위 암호화폐 XRP는 지난 7일간 0.42% 떨어졌다. 이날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유투데이는 고래들은 SEC의 2020년 소송이 시작된 후에도 XRP의 잠재력을 믿고 계속 축적하고 있다며 고래가 XRP를 축적하는 이유는 우선 리플이 SEC와의 전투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며 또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출시에 주력하고 있는 가운데 XRP가 이 분야에서 주요 하이라이트일 수 있기 때문이라고 전했다. 한편 블록체인 기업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진행 중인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에서 법원에 제출한 약식 재판 자료의 봉인을 요청할 수 있는 마감 기한을 내년 1월 4일까지로 연기하는 데 합의했다. 이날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리플 SEC 양측은 전날 법원에 이러한 내용의 서한을 전달했으며 약식 재판 자료의 봉인 여부는 소송 당사자가 아닌 사람들이 판단해달라고 요청했다. 또 해당 서한에서 양측은 서로의 모션에 대한 이의 신청 기한은 1월 18일까지 연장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다.
제목. 블록체인 활용 P2E 게임, 이대로 지속 가능할까? 위믹스 상폐 속 회의론 확산.
위믹스 플레이에서 서비스되는 P2E 게임 위믹스 플레이 홈페이지 캡처. 한때 국내 게임 업계가 우후죽순 뛰어들었던 돈 버는 게임, 즉 블록체인을 활용한 P2E 게임에 대한 회의론이 암호화폐 위믹스 상장 폐지를 계기로 확산하고 있다. 위믹스 발행사인 위메이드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사들 역시 블록체인 게임 사업을 이번 사태와 무관하게 추진해 나간다는 방침이나 P2E 게임이 소비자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이 많다. 구작 게임 P2E 재탕 대다수, 혁신 없고 수익성은 낮아 P2E 게임의 효시로 평가받는 엑시 인피니티가 나온 지 4년이 지났지만 블록체인 게임의 인지도는 가상화폐에 관심이 많은 일부를 제외하면 여전히 저조하다. 이는 P2E 게임 영업이 불법인 한국뿐만 아니라 게임 산업이 발달한 미국, 유럽 지역 선진국도 마찬가지다. 지난 5월 글로벌 금융정보업체 파인더닷컴이 내놓은 통계에 따르면 인터넷 이용자 중 P2E 게임을 플레이해봤다는 응답자는 전체의 9.4%였고 영국, 독일, 프랑스, 캐나다도 10% 이하로 나타났다. P2E 게임의 인기가 시들한 이유는 무엇보다 부족한 게임성 때문이다. 현재 국내 게임사가 개발, 서비스하는 P2E 게임은 대부분 기존에 나온 구작 게임의 블록체인을 입혀 재출시한 게임이다. 일례로 위믹스에 연동된 블랙스쿼드 로열로드는 8년 전 게임 블랙스쿼드를 기반으로 만들었고 카카오게임즈가 내놓은 P2E 게임 아키에이지월드는 9년 전에 나온 아키에이지를 일부 손보아 만든 게임이다. 해외에서 제작 중인 P2E 게임도 단순한 퍼즐, 보드게임, 도박성 소셜 카지노 게임의 가상화폐를 연동하려는 시도가 많다. 이런 게임은 결과물을 암호화폐나 대체불가 토큰으로 바꿀 수 있다는 환금성만 제외하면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전혀 새롭지 않다. 게임은 재미가 없는데 기대할 수 있는 수익도 투입하는 시간 대비 크게 떨어진다. 미르사 글로벌 버전의 경우 필수 재화인 흑철을 채굴해 이를 드레이코 코인으로 교환하고 이를 덱스에서 위믹스로 바꿔 다른 거래소에서 팔 수 있는 구조다. 한 번 캘 때마다 100에서 300개씩 나오는 흑철 수십만 개를 모아야 간신히 교환할 수 있는 1드레이코의 가치는 12월 기준 0.1 위믹스 정도로 거래율의 종목 지정천을 기준으로 판단해도 1,000원이 채 되지 않는다. 흑철을 캘 수 있는 캐릭터를 육성하고 다른 이용자들의 견제로부터 살아남으려면 일정한 아이템을 갖춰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확률형 아이템에 상당한 금액을 쓰거나 남이 NFT로 만들어 올린 아이템을 사야 하는 구조다. 게임사 P2E 사업 매출은 낮아. 핵심은 게임의 재미. 게임사의 블록체인 사업이 투자와 비교해 실적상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것도 문제다. 블록체인 게임 21종과 NFT, DeFi 플랫폼 나이를 운영 중인 위메이드의 올해 1분기 3분기 총 매출은 3,483억 원인데 이 중에서 플랫폼 매출은 약 25억 원으로 전체 매출의 0.7% 수준이다.
반면 게임 매출은 3,053억 원으로 전체의 87%를 차지한다. 위메이드보다 늦게 P2E에 뛰어든 다른 게임사들도 전체 매출에서 블록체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낮은 것으로 알려졌다. 대형 게임사 입장에서는 블록체인과 무관한 전통적인 게임 산업이 훨씬 돈 버는 게임인 셈이다. 실제로 P2E 게임에 적극적인 기업들은 규모에 비해 자체적인 지식재산이 약한 게임사 내지는 중소, 신생 게임사가 많다. 성공적인 게임 지식재산을 여러 보유한 넥슨, NC소프트는 P2E와 거리를 두며 블록체인이라는 기술 자체의 활용 가능성에만 관심을 두는 모양새다. 한 국내 게임사 관계자는 자체 발행 코인으로 플랫폼을 확장하는 사업 방식에 대한 경각심이 이번 사태를 계기로 커질 것이라며 결국 게임사가 블록체인을 도입해 어떤 새로운 재미를 줄 수 있을지 고민할 때라고 내다봤다.
제목: 비트코인 17,000달러 선 아슬아슬, 투심도 불안. CPI, FOMC 앞둔 BTC, 변동성 커질 것.
출처 얼터너티브 코인 리더스 대표 암호화폐 비트코인은 동조화 현상을 보이는 미국 증시가 하락하면서 17,000달러 선을 다시 위협받고 있다. 간밤 뉴욕 증시는 11월 생산자 물가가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소식이 나온 가운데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500 지수가 0.7%, 다우존스 30산업 평균 지수가 0.9%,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0.7% 각각 하락했다. 비트코인도 한국 시간 12월 10일 오전 9시 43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24시간 전 대비 0.45% 떨어진 17,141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비트코인은 지난 24시간 동안 최저 17,100.84달러, 최고 17,280.55달러 사이에서 거래됐다. 현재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3,296억 달러이고 도미넌스는 38.6% 수준이다. 투자 심리도 여전히 위축된 모습이다. 이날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 얼터너티브의 자체 추산 공포, 탐욕지수는 전날보다 1포인트 오른 27을 기록했지만 공포 단계가 유지됐다. 해당 지수는 0에 가까울수록 시장의 극단적 공포를 나타내며 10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의미한다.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는 미국 주식시장이 다음 주 11월 주요 소비자 물가 지수 데이터를 앞두고 신중한 입장을 유지한 가운데 하락 마감했다. 다음 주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 결과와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열릴 예정이며 연준은 금리를 50bp 인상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다음 주 이벤트의 결과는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진단했다.
제목. 미 연준 금리 인상폭, 파월 발언에 주목. 발작적 충격 재연될 수도.
다음 주는 대내외 불확실성이 계속되는 가운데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폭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 내용에 관심이 집중될 전망이다. 10일 관련 부처 등에 따르면 다음 주에는 국내 금리, 주식, 환율 등에 큰 영향을 미칠 미국 연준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돼 있다. 일단 시장은 13에서 14일 열리는 FOMC에서 연방준비제도가 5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피하고 픽스텝만 밟을 것으로 보고 있다. 미국의 긴축 속도 조절은 한국 금융, 환율 시장에 긍정적이지만 인상폭은 줄이더라도 파월 연준 의장이 이번 인상기의 최종 금리 수준을 높여 잡거나 인상 기간이 더 길어질 가능성을 언급할 경우 발작적 충격이 재연될 수도 있다. 미국 11월 CPI는 13일 공개되는데 10월에 이어 시장 전망치를 밑돌 경우 미국 인플레이션 우려가 크게 줄어들 전망이다. 국내 일정으로는 통계청이 14일에 11월 고용 동향을 발표한다. 고용시장의 둔화가 얼마나 가파른 속도로 이루어질지가 관심이다. 10월 취업자 수는 2,841만 8천 명으로 작년 같은 달보다 67만 7천 명 증가한 바 있다. 취업자 증가세는 지난해 3월 이후 20개월째 이어지고 있다. 하지만 증가 폭은 5월 이후로는 6월 84만 1,000명, 7월 82만 6천 명, 8월 80만 7천 명, 9월 70만 7천 명에 이어 10월까지 5개월 연속 감소했다. 정부는 기저효과와 고물가, 금리 인상, 수출 위축 등 하방 요인이 늘어나면서 고용이 앞으로 점차 둔화할 것이라고 보고 있다. 기획재정부는 15일 월간 재정 동향을 발표한다. 이번 재정 동향은 10월 기준 국세 수입과 지출, 재정 수지 등 지표가 담긴다. 9월 기준 관리재정 수지 적자는 91조 8천억 원, 국가채무는 1,029조 1천억 원이었다. 한국은행은 15일 11월 수출입 물가 지수를 발표한다. 앞서 10월의 경우 수입 물가 지수는 156.89로 9월보다 1.5% 올라 2개월 연속 상승세를 유지했다. 11월의 경우 원달러 환율과 유가가 상대적으로 낮아진 만큼 수입 물가 지수 오름세가 꺾였을지 주목된다. 한은은 같은 날 3분기 기업 경영 분석 결과도 공개한다. 지난 2분기 기업들의 매출은 1년 전보다 20% 이상 늘었지만 원자재 가격 상승 등의 영업이익률이 0.3%포인트 떨어지는 등 수익성은 나빠졌다. 3분기에는 글로벌 경기 침체로 매출 증가율도 낮아졌을 것으로 우려된다.
제목 비트코인, 미 CPI, FOMC 대기하며 소폭 하락. 아서 헤이즈 BTC 최악 상황 끝났을 수도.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은 동조화 현상을 보이는 미국 증시가 하락하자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약화되며 17,000달러 선을 간신히 유지했다. 간밤 뉴욕 증시는 11월 생산자 물가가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소식이 나온 가운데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500 지수가 0.7%, 다우존스 30산업 평균 지수가 0.9%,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0.7% 각각 하락했다. 비트코인도 한국 시간 12월 10일 오전 7시 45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24시간 전 대비 0.55% 떨어진 17,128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비트코인은 지난 24시간 동안 최저 17,100.84달러, 최고 17,280.55달러 사이에서 거래됐다. 현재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3,294억 달러이고 도미넌스는 38.6% 수준이다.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는 미국 주식시장이 다음 주 11월 주요 소비자 물가 지수 데이터를 앞두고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면서 하락했다. 다음 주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 결과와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열릴 예정이며 연준은 금리를 50bp 인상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다음 주 이벤트의 결과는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진단했다. 한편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 아서 헤이즈는 최근 블로그 게시물에서 중앙집중식 암호화폐 대출 회사와 비트코인 채굴자에 의한 비트코인의 강제 판매가 끝났을 가능성이 있다면서 FTX 사태로 야기된 가격 붕괴 이후 주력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이 최악의 상황은 끝났을 수 있다고 주장했다. 유투데이는 전 비트맥스 최고 경영자의 강세 예측은 연준이 2023년 국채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 비둘기파적인 통화 정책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가정에 달려있다며 이는 위험자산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앞서 지난달 헤이즈는 제네시스 파산 위기설이 확산하자 비트코인을 10,000달러에 매입할 준비가 됐다고 트윗했었다.
제목 CME 페드워치 12월 미기준금리 50bp 인상 확률 77%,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은 23%.
12월 9일 시카고 상품거래소 그룹의 페드워치에 따르면 이날 오전 4시 25분 현재 미연방준비제도가 오는 12월 14일 예정된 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50bp 인상할 확률은 77.0%에 달했다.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은 23.0%에 그쳤다. 내년 2월에 기준금리가 4.75%에서 5.00%로 인상될 가능성은 48.2%를 5.00%에서 5.25%로 높아질 가능성은 10.7%를 각각 기록했다. 현재 미국 기준금리는 3.75에서 4.00% 수준이다. 출처 크미페드와치 코인리더스.
제목 6거래일 연속 하락, 이번 주 11%.
국제유가는 6거래일 연속 하락해 한 주간 11% 이상 떨어졌다. 9일 뉴욕상업거래소에서 내년 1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전장보다 44센트 하락한 배럴당 71.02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이날 종가는 2021년 12월 20일 이후 최저 수준이다. WTI 가격은 6거래일 연속 하락해 한 주간 11.20% 떨어졌다. 주간 하락률은 올해 4월 1일로 끝난 주간 이후 최대폭이다. 유가가 6거래일 연속 하락한 것도 2021년 8월 20일로 끝난 시점 이후 최장기간이다. 당시에는 7거래일 연속 하락했다. 이번 주부터 주요 7개국과 유럽연합의 러시아 원유 가격 상한제가 시행됐으며 EU와 영국 등의 러시아산 원유 수입 금지 조치도 단행됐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이날 서방의 가격 상한제에 대응해 원유 생산 감축을 검토할 것이라고 위협했으나 가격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됐다. 푸틴 대통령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필요할 경우 생산을 줄이는 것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한다라고 말했다. 그는 가격 상한제에 동참하는 국가들의 에너지 가격이 급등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DTN의 트로이 빈센트 선임 시장 애널리스트는 이번 주 유가가 하락한 것은 G7 국가들의 가격 상한제와 EU의 원유 금수 조치가 시행되면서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파는 전형적인 거래가 나온 것이라고 설명했다. 캐나다에서 텍사스 멕시코만 지역을 연결하는 키스톤 송유관 유출 사태로 송유관이 7일 밤부터 폐쇄됐으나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되고 있다. 에너지 아웃룩 어드바이저스의 에너스 아라지 매니징 파트너는 마켓워치의 해당 송유관의 폐쇄로 오클라호마 쿠싱 지역의 원유 재고가 줄고 철도를 통한 원유 운송이 증가할 것이라며 이는 WTI 가격과 중남미 원유 가격을 지지하고 WTI와 캐나다산 원유 간의 가격 차이를 확대할 것이라고 말했다.
제목 미증시 생산자 물가의 하락, 나스닥 0.7% 마감.
미국 증시는 11월 생산자 물가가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소식이 나온 가운데 하락했다. 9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산업 평균지수는 전장보다 305.02포인트 떨어진 33,476.46으로 장을 마쳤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500 지수는 전장보다 29.13포인트 밀린 3,934.38로, 나스닥 지수는 77.39포인트 하락한 11,004.62로 거래를 마감했다. 투자자들은 11월 생산자 물가 지수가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소식에 긴장했다. 오는 13일 나오는 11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나온 11월 도매 물가가 예상보다 높았다는 소식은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빠르게 둔화하지 않을 수 있다는 우려를 낳았다. 지표 발표 이후 주가지수 선물은 일제히 하락세로 돌아섰으며 개장 후 상승 전환하기도 했으나 결국 하락세로 마감했다. 미 노동부는 11월 PPI가 전월 대비 0.3% 올랐다고 발표했다.
이는 월스트리트저널 전문가 예상치였던 0.2% 상승보다 높은 수준이다. 10월 수치는 0.2% 상승에서 0.3% 상승으로 수정돼 3개월 연속 0.3% 상승을 유지했다. 비계절 조정 기준 전년 대비 수치는 7.4% 올라 시장의 예상치인 7.2% 상승을 웃돌았다. 해당 수치는 지난 3월에 11.7%를 기록한 이후 꾸준히 둔화하고 있다. PPI 지표가 발표된 이후 국채금리가 오르고 달러화 가치가 상승했다. 하지만 미시간 대학이 집계한 1년 후 기대 인플레이션이 4.6%로 전월 4.9%보다 하락하고 5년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3.0%로 전월과 같았다는 소식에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소 진정됐다. 투자자들은 다음 주 나오는 CPI를 일단 지켜보자는 분위기로 돌아섰다. 개별 종목 중에 스포츠 브랜드 룰루레몬의 주가는 4분기 예상보다 부진한 실적 전망치를 내놓으면서 12% 이상 하락했다. 반도체 제조업체 브로드컴의 주가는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웃돌고 배당을 확대하고 자사주 매입을 재개했다는 소식에 2% 이상 올랐다. 넷플릭스 주가는 웰스파고가 투자 의견을 동일 기중에서 비중 확대로 상향했다는 소식이 나온 가운데 3% 이상 올랐다. 전자 서명업체 도큐사인의 주가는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소식에 12% 이상 반등했다. 소매업체 배스앤바디웍스의 주가는 헤지펀드 서드포인트가 회사의 지분을 6% 이상으로 늘렸다는 소식에 0.4%가량 올랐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이날 발표된 생산자 물가가 시장의 기대를 충족시키진 못했다고 전했다. 블리클릿 파이낸셜의 피터 부크바 최고 투자 책임자는 마켓워치의 PPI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는 둔화했으나 둔화 정도는 투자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에는 역부족이었다고 말했다. 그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인플레이션에 있어 코로나 이전 환경으로 빠르게 돌아가길 기대하고 있는가에 놀랐다라며 하지만 기업들이 말하는 것을 직접 들어보면 이를 아직 기대하긴 어렵다고 전했다. 홈리치 퍼그의 스테판 이랭 CIO는 CNBC의 투자자들이 연준의 공격적인 긴축에서의 전환을 오랫동안 바라왔지만 오늘 지표는 이러한 바람을 지지해주지 못했다고 말했다. 그는 연준이 금리 인상을 중단하려면 금리에 가까운 수준으로 인플레이션이 내려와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라며 실제 현실에서 이것이 실현되려면 인플레이션 부문에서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라고 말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연준이 12월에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은 마감 시점에 77%를, 0.75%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은 23%를 기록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0.54포인트 오른 22.83을 기록했다.